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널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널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찬송 향하여 고요히 기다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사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 없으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여움과 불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 것 같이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에 나의 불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너희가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어떤 면에서는 우리의 강팍한 모습을 좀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이러한 모습이 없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 요하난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예레미야에게 와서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계속 살아야 될까요? 아니면 애굽으로 도망쳐야 될까요? 왜냐하면 바벨론에서 세운 총독을 죽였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 여기 이 땅에 있으면 우리는 책임을 물을 수 있고 우리가 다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애굽에 가고 싶은데 그래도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라고 요하난과 이스라엘 백성이 예레미야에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때 예레미야가 대답을 해줘요. 정확한 대답을 해줍니다. 정확한 대답을. 근데 이들은요, 지네들이 그렇게 얘기해놓고 들을 생각이 없어요. 보세요. 이십 절에 보면요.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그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그렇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너희가 그렇게 얘기했잖아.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순종하겠다고 얘기했잖아. 근데 너희가 지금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시는데 안 듣잖아. 너 하나님을 속인 거야. 하나님을 속인 거야. 예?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해달라고 해서 기도해줬죠. 말씀을 전해달라고 해서 얘기했죠. 자기들이 순종하게 해달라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이들은요, 하나님 뜻을 안 따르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의 모습 속에도 이러한 모습이 있어요. 이러한 모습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 주시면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떤 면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성도들은 이미 알고 있어요. 하나님 뜻이 뭔지를 알고 있어요. 예. 알고 있으면서 불구하고 그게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시 물어보는, 하나님 정말이요? 하나님 정말이요? 예. 근데 마음에 안 들어요. 마음에 안 들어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 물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다라는 거죠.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들은 왜, 이들은 왜 물어봐 놓고 안 갈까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아까도 얘기한 대로 바벨론이 보복할까 봐 그래요. 바벨론이 보복할까 봐. 뭐냐면 그 이스마엘이 반란을 일으키면서 총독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바벨론에 세운 총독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바벨론의 군인들마저 다 죽였거든요.
그러니까 두려운 거예요. 바벨론이 우린 큰일 났다. 그리고 또 왜 애굽으로 가고 싶었냐면, 왜 애굽으로 가고 싶었냐면 이스라엘은 전쟁의 폐허예요, 지금. 전쟁 때문에 정말 성도 무너지고 다 아무것도 없어요. 거기다 기근까지 왔죠. 기근까지 왔죠. 예, 전염병까지 돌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잘 먹고 잘 살기가 힘들다는 결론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에 가면 잘 먹고 잘 살 텐데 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런 마음을 가지고 물어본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근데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이 여기 있으라 그러니까 이들은 있기 싫은 거예요. 있기 싫은 거죠. 자신들이 볼 때는 떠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어떤 말씀을 주셨든지 간에 don't care고 이들은 떠나기로 결정을 합니다. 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하나님 우리가 말씀 주시면 우리 바로바로 순종할까요? 순종할까요? 순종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뭔지를 알면 우리는 지금 그것을 순종하고 있느냐는 거죠. 우리의 강박한 모습은 없느냐. 근데 그런 강박한 모습을 알고는 주님께서는요, 그 경고를 하세요. 굉장히 무서운 말로 경고하세요. 십삼 절부터 보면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랴 하면 하며 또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여기가 그들이 가고 싶은 이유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애굽은 전쟁의 소리가 없어요. 그리고 양, 양식의 궁핍도 없어요. 그러니까 애굽에 가면 잘 먹고 잘 사니까. 근데 예레미야 분명히 얘기하거든요. 너희들 거기 가면 잘못되리라. 그러면서 디테일하게 잘못되는 게 뭔지를 얘기해요. 십오 절에 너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서 살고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올 것이고 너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에서 급히 따라가서 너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서 죽으리라. 그래서 너희가 기근이 싫고 전쟁이 싫어서 갔는데 너희가 가면 따라갈 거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십 절 무릇 애굽으로 돌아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경고하시거든요. 경고하세요. 근데 내일 말씀 보면 이들이 갈까요 안 가요? 가요. 애굽으로 가요. 애굽으로 가요. 우리는 속으로 그런 생각하죠. 야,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경고하셨는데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안 들을까? 근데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 앞에는요, 항상 두 가지의 길이 보여있는 걸 하나님이 항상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된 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저주의 길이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것을 우리에게 항상 말씀하세요. 우리가 모를까요? 알아요. 알아요. 물론 이것처럼 specific하게 어떤 심판의 길을 주실 거라고 specific하게 말씀을 안 하셔서 우리가 좀 나태해질지 모르지만, 우리 앞에는요 항상 저주의 길과 복의 길이 우리 앞에 항상 있어요. 이건 말씀이 항상 우리에게 하는 얘기예요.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는 복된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고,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저주의 길을 걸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 주시는 이유가 하나님이 제일 잘 아시거든요. 우리가 복된 길을 걸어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미리에게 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물론 쉽지 않아요. 우리 눈에 볼 때, 아, 일로 가면 배고픈 길이고 일로 가면 힘든 길이고 일로 가면 우리 눈에 볼 때 망할 것 같아요. 여기는 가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도 그래서 애굽으로 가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 길을 걸어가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 믿는 성도의 삶은 복된 삶이 될 수가 없어요. 몰랐다라고 우리가 변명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는 말씀으로 이미 다 알아요. 근데 강팍한 우리들은, 강팍한 우리들은 자꾸 우리는 세상이 좋은 게 보이는 거예요. 절로 가면 이것도 있을 것 같고 이것도 있을 것 같고 내 경험으로 볼 때는 이건 무조건 맞는 건데 자꾸 마음이 쏠려요. 근데 마음이 쏠리다 보면 결국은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우리는 불순종하고 그 길을 걸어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간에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간에 우리는요 강팍하기 때문에 넘어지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렇죠? 참 안타까운 거예요. 네. 이십일 절에 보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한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어다. 분명한 경고의 말씀. 근데 끝까지 순종하지 않는 안타까운 모습. 참 안타까워요. 아니 처음부터 하나님 찾지 말죠. 그러면 처음부터 예레미야에게 하나님 뜻이 뭔지를 묻지 말고 그냥 가버렸으면 됐잖아요. 굳이 이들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 달라고 하고 순종하겠다고 다 약속까지 다 하고는 말씀 주시니까 말씀 주시니까 저희는 못하고 그냥 순종하지 못하고 그냥 떠나는 안타까운 그 강팍한 사람의 모습. 근데 이들의 모습이 남 얘기가 아닌 것을 우리가 보길 원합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은요, 항상 마음은 그래요. 하나님 말씀 주세요. 우리가 알면 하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불순종하는 게 참 많은 우리의 모습을 보며 회개하길 원합니다. 예. 이미 성경은 우리에게 복과 저주의 길을 딱 분명하게 두셨어요. 순종하면 복, 불순종하면 저주의 길. 근데 우리는 알면서도, 알면서도 우리는 불순종의 길을 걸어갈 때가 참 많은 그런 죄인인 것을 고백하며 회개하며 이제부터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에게 능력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주실 때 그 말씀 받아서 이제는 늘 복의 길로 순종의 길로 나아가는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는 강팍한 모습이 있습니다. 말씀 달라 해놓고 기도해놓고 순종할 거라고 해놓고 결국에는 내 눈에 보이는 것이 너무 좋아서 세상을 쫓아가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것을 주님 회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순종하지 않는 길로 가면 저주가 남아있을 뿐이라고 분명 우리에게 늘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는 대담하게도 그 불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모습을 주님 회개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늘 순종의 길, 주님 원하시는 길 길로만 나아가 복된 삶을 살아가는, 복된 길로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눈에 아무리 좋게 보이는 세상일지라도, 그리고 하나님이 가라는 길이 정말 메마른 길인 것처럼 보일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주님을 믿기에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주님 감사드리며 계속되는 기도 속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